HLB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모르, 저를 모르신다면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글도 꼭 읽어보세요. 요즘 정말 멤버십은 수익 축제입니다. 아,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엘비들 주가 전망할 때 제가 얘기한 대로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죠. 제가 육만 원과 육만 팔천 원 라인 매수하신 분들은 한번 수익이 난다고 분명히 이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육만 사천 원 라인도 상당히 중요하고, 만약에 여기서 흘러내린다면 이 라인, 그러니까 오만 육천, 오천 원 라인이 깨진다면 좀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 좀 드린 바 있는데요. 육만 원을 정확히 지지하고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서도 지금 눌림목이 생긴다면 상승 나오는 건데 이 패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항상 주식을 사실 때는 강한 음봉 이후에 이 눌림목, 그 눌림목이라는 거는 round price 개념으로 칠만 원과 팔만 원 라인, 그러니까 팔만 원을 돌파했던 주식이 칠만 원을 깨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진 않지만 그래도 거의 모든 주식이 이런 논리에 따라서 십만 원 저항이 생겼기 때문에 구만 원이 깨지고요. 그리고 그렇죠, 팔만 원이 깨지는데 강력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 또 깨지고 깨진 다음에 육만 원 지지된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누구나 설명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아마 모르실 수도 있는 건데, 항상 이제 모든 주식은 그 주식만이 갖고 있는 변동성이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어, 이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여기서 보시면 이건 좀 다를 수 있어요. 가령 이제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내외인데 지금 여기서는 꼭대기에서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항상 이제 변동성이 커졌을 때는 마이너스 삼십오, 삼십삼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도 변동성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걸 유추해 봤을 때는 제가 볼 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순식간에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은 삼십칠 퍼센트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제 이제 다음 주쯤에 어떤 라인에서는 지지를 하고 반등을 하려는 심리가 굉장히 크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여기서 반등할지 뭐 여기서 반등할지 모르지만 분명히 이제 다음 주쯤에는 반등을 하려는 심리가 클 텐데, 그렇다고 그게 대세적 반등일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분석하기가 쉽지 않고, 지금 불확실성, 알테오젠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오늘 에이치엘비가 역으로 오른 겁니다. 그래서 어, 다시 돌아가면은 선생님들이 이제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 승인이 된다면 구만 원, 십만 원 돌파하고 십이만 원 돌파하는 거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이 종목을 물리셨다면은 이 종목만 사기에는 조금 변, 어, 리스크가 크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루닛 같은 종목을 우리 멤버십에서 교육을 시켜드린 바 있는데, 루닛 같은 경우는 꾸준한 사업개발소 비유기적 성장 효과를 보는 중인데, 제가 이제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우리 멤버십에서는 조금 안전한 종목을 사라고 말씀드립니다. 안전한 종목이란 숫자가 찍히는 종목으로서 당장 실적이 나거나 다 내년에 실적이 좋아질 종목, 그러니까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같은 종목도 제가 분명히 멤버십에서 교육을 시켜드렸지만 유튜브와 멤버십에 성광벤드 같은 종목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만 삼천 원에서 강하게 오를 것이다. 피팅 밸브 관련주로서 이 종목도 오늘 신고가를 경신하는데 만 팔천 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한 게 인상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당연히 선 딱 그어놓고요. 만약에 음봉이 나와서 만 구천 원이 깨지면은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일찍이 눈치를 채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접근을 하라고 제가 분명히 유튜브와 멤버십에서 교육을 시켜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고 싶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어요. 그런 점 감사드리고, 사실은 이제 어, 이 종목, 이 종목이 지금 최근에 단기로는 사실 두 배 가까이 올랐잖아요. 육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이 종목보다 더 큰 상승률을 갖고 상승을 기대, 상승이 기대되는 어, 이제 기자재 관련주는 우리 멤버십에서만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에이치엘비는 제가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지금은 이제 반등 구간이지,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팔만 원과 구만 원 라인을 강하게 시원하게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시원하게 돌파를 못한다면은 당연히 또다시 하락이 나오고 박스권 이렇게 갇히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박스권 갇히면서 내릴 수도 있는데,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십만 원, 이십만 원 갈 때까지 저는 응원할 것이고, 에이치엘비의 어, 시가총액은 십, 십조 가까이 됩니다. 유한양행의 시가총액보다 크고 리보세라닙과 칼레리주맙에 대한 시장 가치가 크기 때문이라고 분석이 되는데요. 만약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안 된다면 당연히 폭락으로 바뀔 가능성도 있는 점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 지금은 사실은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크게라는 게 어, 일단 이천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거는 오천억이 터졌죠. 오천억이 터지면서 박스권을 돌파한 종목이 눌림목이 생긴다면 당연히 이런 종목은 반등을 시원하게 할 확률도 높고, 이 종목에 대한 어, 가치평가를 해보면은 과연 아스트라제네카와의 루닛의 고-, 그런 협력이 루닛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그리고 병리보수 워크플로우 루닛 에이아이 솔루션을 적용한다면은 이게 이제 아스, 아스트라제네카뿐만 아니고 여러 빅파마들의 선택을 루닛이 받는다면 루닛은 글로벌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사실 가치를 분석한다면은 이게 여기서 반등하는 거는 그냥 기술적 분석이라, 기술적으로 반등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게 대세적으로 막 팔만 원이 가고 십만 원이 갈 거야, 이렇게 분석하기에는 기업 분석을 조금 더 자세히 해본다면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루닛은 이제 단기로 보시면서 사실 저희 멤버십에서는 어, 꾸준히 교육시켜드렸던 이 성광벤드 같은 종목, 사실 이런 종목도 이번에 눌림목이 또 생긴다면 상승이 나올 확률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한 종목만 사는 것보다 사실 이제 이번에 어떤 상승이 크게 나왔고 그 상승이 나온 다음에는 눌림목이 생기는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같이 노려보시면은 초과 수익률이 날 수 있고, 제가 멤버십에서는 분명히 오늘 어제 오늘 분명히 뭐라고 얘기했냐, 이제 로보티즈하고 한국어 컴퓨터를 눈여겨보라고 했어요. 로보티즈, 한국어 컴퓨터. 로보티즈, 한국어 컴퓨터 같은 종목을 눈여겨보라고 했는데, 로보티즈하고 한국어 컴퓨터 같은 종목은 여기서 보시면 한국어 컴퓨터, 로보티즈 같은 종목은 분명히 이런 종목은 이 아주 이게 쉽게 올랐거든요. 쉽게 올랐다는 표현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실 때 항상 박스권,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어, 이 박스권은 거래대금이 이천억 터지면서 올렸고, 그 다음에 여기 하락이 나왔는데 하락이 나올 때도 어, 평범한 그 하락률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런 하락률. 그 하락률에서 보시면은 거의 다 비슷해요. 그죠? 그죠? 이것도 보시면은 마이너스 그래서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고 반등을 시원하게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꾸준한 성과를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정도 보시면서 에이치엘비 선생님들이 저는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 그 에이치엘비 말고 지금은 어, 시장에서 가장 핫하게 오르는 내러티브가 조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쪽은 지금 이번에 알테오젠 하락 나오면서 전체적인 수급이 안 좋은데, 제약바이오도 내년 일월부터는 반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다만 이제 조선, 조선 쪽에서 가장 핫하게 오르면서 또, 음, 지금 신고가를 경신했는데, 켄피셔 전략에 의하면 신고가를 경신했던 종목이 눌림목이 생긴다면 그런 종목은 어, 어, 눌림목에서 사놓으면은, 어, 그게 내러티브가 실적과 연, 연관성이 깊다면은 당연히 오른다. 필리조선소의 어, 한화시스템의 지분율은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조선주가 오르니까 한화시스템 같은 종목도 당연히 오를 것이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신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눌림목이 생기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어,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의 초과 수익, 어, 여러분들 자산이 조금 더 무난하게 큰 상, 성장, 상승으로 자산, 자산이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에이치엘비만 올인해 놓으면은 여러분들 자산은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고 또, 어, 심하게 안 좋아지면은 당연히 신라젠이나 제넥신 같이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오가 상당히 무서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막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테오젠, 알테오젠 샀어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 드는 찰나에 지금 이렇게 폭락이 나옵니다. 일목균형 이론으로 보면은 구거래일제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면 뭐예요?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서는 어, 단기 저점을 형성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어, 우연찮게도 이십삼만 원과 이십오만 원 사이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흐름으로 보여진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삼십만 원이 깨졌기 때문에 삼십만 원 저항 계속 생기면서 살짝살짝 흔들릴 수 있는데, 과연 이게 이제 이십오만 원, 이십삼만 원 이, 이런 라인에서 어떻게 지지를 할 것이냐, 이게 이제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알테오젠이 시원하게 반향을 반등을 한다면은 H, 알테오젠은 당장은 전 볼 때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주식을 사면 좋겠느냐 했을 때는 그런 거는 좀 답이 나오지 않겠느냐. 단기로는 답이 충분히 나왔다. 그러면 그, 그런 종목들을 분산 투자했을 때 여러분들이 좀 무난한 성과로 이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주고, 조금 길게 끌고 와서 이렇게 이제 성광벤드 최근 급등한 것처럼 큰 상승을 만들 만한 종목은 멤버십에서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백오십만 원. 아, 정말 오늘 이번 주는 정말 큰 수익이 많은 분들이 나신 것 같아요. 팔백만 원 수익 나셨고요. 이분도 큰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백사십만 원 수익, 특히 이제 로보티즈, 오리엔탈 정공, 에이치브이엠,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같은 종목들로 어, 꾸준한 성과 얻으셨는데요. 로보티즈 십삼 퍼센트, 로보티즈, 케이비금융, 로보티즈, 로보티즈와 많은 종목 이제 조선주들로 큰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태광 삼십이만 원, 한국컴퓨터, 로보티즈. 아, 특별히 어떤 분께서는 투자의 기쁨을 한껏 누리고 있다. 아, 오늘도 행복, 행복한 하루를 늘 감사해요. 선비님 아침 일찍 강조 강조해주신 한국, 한국화 컴퓨터 눌림 매수했던 로보티즈 수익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교육해주신 선배님 덕분에 큰 수익 내서 며칠 전 손녀 보았는데 할머니로서 큰 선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드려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로보티즈는 큰 수익 감사합니다. 한국화 컴퓨터, 오리엔탈 정공, 하이제나랜도 단타 수익 냈습니다. 메인 종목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단기 매매 콕 집어주는 추가 진행해주시는 선배님 방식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어, 케이비금융, 아티스트 스튜디오, 이건 이제 레몽레인이 바뀐 거죠. 음, 큰 수익 축하드려요. 사십오만 원, 휴젤, 그리고 에이치디현대미포, 한화시스템, 에이치브이엠. 어, 이 종목들은 다 유튜브와 멤버십에서 꾸준히 교육했던 종목들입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녹십자, 삼성전자, 희림, 이렇게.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디현대마린, 에이치디현대미포 하루에 칠십구만 원, 백만 원 모두 다 수익 축하드려요. 아, 이렇게 이제 꾸준한 성과가 계속 이어지네요. 희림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멤버십은 엄청난 수익 축제였습니다. 일 승 오리엔탈 정공 수익과 로보티즈 졸림 매수했는데 수익 중입니다. 이백만 원 벌었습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칠십구만 원, 칠십구만 팔천 원, 오십만 원, 한국컴퓨터 카페 십사, 로보티즈, 어, 많은 종목들을 이렇게 수익을 연결해 주셨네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에이치디 현대미포 이백오십만 원, 어, 지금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계속 큰 수익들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뭐 손실인 것까지 다 포함해서 수백만 원, 또 이천만 원 이렇게 수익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참 즐거운 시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오늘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오리엔탈정공까지 수익 축하드리고, 이렇게 어, 우주항공, 그리고 미래에셋벤처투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미포, 하이브, 에이치디 현대미포, 많은 분들이 에이치디 현대미포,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조선주들로 큰 수익 거두셨는데요. 어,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의 주력 종목은 최근 넉 달간 조선주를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조선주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사십삼만 원, 십오만 원, 백육십만 원, 그렇죠. 이렇게 꾸준한 성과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제이와이피하고 하이브, 엔터 같은 경우도 제가 유튜브에서도 공유를 해드렸지만, 어, 이제 엔터는 관세를 매길 수가 없는 그런 섹터다. 그래서 관세 적용이 안 된다면 어, 지금 엔터 같은 경우가 독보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어, 부각될 것이다. 오늘도 변함없이 수익 감사드립니다. 퓨런티어, 오리엔탈정공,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브이엠 모두 종목이 큰 수익입니다. 일부 매도, 일부는 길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따뜻한 저녁 보내세요. 소자본이지만 꾸준하게 용돈 벌어봅니다. 아자아자 힘내게 도와주신 강남선비님 무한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단기 생각 접근하라고 한 것도 이렇게 짧은 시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